자, 오늘은 대표님이 안 계시는 관계로 우리끼리 회의 진행할게요.
네.
어, 오늘은 이 재밌는 사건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거는 누가 해보면 좋을까?
뭔데요?
이 전 여친 결혼식에서 난동핀 남자 이 손해배상건?
미친놈이네 그거. 아, 당연히 손해배상 해야지.
음, 음, 그 미친놈을 우리가 변호하는 기다, 승훈아.
잘하면 형사까지도 가지 않나?
아우, 듣기만 해도 구차하고 찌질하다. 오빠가 해.
나는 지금 바빠. 할 게 많아. 승우이, 이건 네가 해.
아, 진짜 난 형사사건이 좋다니까. 안 해.
근데 대체 전 여친 결혼식에서 난동은 왜 부린 거래?
음, 뭐 들어보니까 이 뭐 환승이별이라던데.
아, 환승이별.
어, 이 여자 쪽에서 결혼 두 달 전에 남자 쪽에 그냥 이별 통보를 한 거야. 어, 사실 환승이별도 아니지. 뭐 양다리지, 양다리.
근데 이게 남자 쪽에서 방어할 만한 거리가 돼?
에이, 그래도 손해배상은 해줘야지. 보니까 그래도 사실혼 파기 쪽으로 각이 좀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동거기간도 이 년이 됐고 주변에서는 다 결혼한 줄 알더라고.
아니, 헤어졌으면 끝이지.
그래, 끝이지. 어, 근데 이 감정이 아직 안 끝났잖아.
아니, 헤어진 여자친구 결혼식을 왜, 왜 가는 거야?
봐라, 승훈아. 어? 이 사랑하는 여자의 마지막 모습을 보려고 결혼식장에 딱 갔어. 어? 근데 그 여자의 눈빛이 이 옛날에 내를 바라보던 그 눈빛이야. 그 눈빛으로 딴 남자를 보고 있으니까 그냥 눈이 확 그냥 돌아간 거지.
그냥 잘 살라고 축의금이나 보내면 되지 뭘.
축의금은 왜 보내?
뭐 정리하는 의미로?
뭐 얼마나? 뭐 삼만 원?
에이, 최소 십은 해야지.
난 전 남친이 나한테 청첩장 보내잖아? 나는 천팔백십팔 원 보낼 거야.
니는 진짜 연애 몰라, 연애를. 어?
왜?
도영아, 축의금 해가지고 장소영 들어왔는데 십팔, 십팔 이렇게 들어와 있어 봐봐. 그러면 이게 뭔가 미련 남아 보이잖아.
헤어진 마당에 뭐 체면까지 차려.
니가 그러니까 연애를 못하는 거야. 체면 잘 차리라 그래, 니는. 어? 평생 그래 결혼 못하고 그래 혼자서 썩어라, 썩어.
내가, 내가 연애, 오빠 연애 못한 지 한 오 년 넘지 않았어?
시끄러. 다음 사건 교통사고건 이거 누가 할래?
이것도 조 변호사님이 하세요.
나는 바쁘다고 했잖아. 유시은, 이거 네가 해.
저도 바빠요.
내가 할게.
네.
빵 드세요. 빵 사왔습니다.
아, 간식이다. 간식이다.
아,
제발 쉬세요. 해주셨죠?
어, 뭐야? 이거 내 건데?
이거 마셔.
입댔잖아.
아, 그냥 마셔.
나 입된 거 안 먹어.
아 진짜. 니 혈액형 뭐야?
저 B형이요.
니는?
미안.
그럼 묻어도 돼.
아, 됐어요. 저 그냥 빵이나 먹을게요.
야, 너 에겐남이지?
나 완전 테토남이거든.
애견남? 그게 뭐야? 뭐 애 같은 남자 뭐 그런 거야?
아,
에이.
한마디로 여자 같은 남자요.
아, 에스트로겐. 아. <laughs> 야, 그러면 뭐 남자 같은 남자는 뭐 테스토스테론 남이야? 어?
맞아요.
<laughs> 아, 맞아. 어. <clears throat> 그럼 나는? 나는 뭐야?
형은 완전 테토남.
테토남.
맞지? 땀 냄새 쩔고 안 씻고 둔하고 완전 테토남.
아니 그렇지 뭐 승우이도 테토남이지.
의외로 에겐남?
음, 백변도 테토남이지. 감정 없고 이성적이잖아. 전 여친 결혼식에 축의금 보내는 그 멘탈 존경합니다.
존경해.
음.
내 생각은 좀 다른데. 돈 보내는 거 자체가 미련 아닌가?
나는? 나는.
완전 에겐남.
완전 에겐남.
왜?
태훈이는 테토남 같아, 에겐남 같아?
에겐남.
진짜, 진짜 한 번만 더 기회 줄게요. <laughs> 진짜로.
이것만도 너무 에겐남 같아.
어, 그 말 자체가 에겐남이야.
아니, 다시 봐봐요.
진짜 너는 뭘 다시 봐, 다시 봐도
완전
누가 봐도
에겐남이지.
테토.
에겐남이야.
누가 이런 옷을 입고 다녀요?
야, 너 집에서 하는 걸 봐.
테토남이니까 이런.
이게 에겐이지, 에겐.
야, 나 너 아까 루즈 바르는 거 다 봤어.
형도 발라. 립밤, 립밤.
나는 나는 립글로즈.
그래, 너는 아까 루즈, 립스틱.
너는 에겐남, 형은 테토남.
나
우울남.
테토남. <laughs> 테토남.
대토. 솔직히 지나갈 때마다 냄새 나서 깜짝 놀랐어.
맞긴 해.
진짜.
아, 왜, 왜, 왜?
결혼한다던데.
누가? 아, 주어를 빼먹지 말고 얘기해.
그 있잖아, 니 옛날에 그 로스쿨 만난 그, 그 딸아, 그 이름이 뭐더라? 그 김, 기, 기, 김.
걔가 김씨였나?
에이, 또 모른 척한다 또.
아이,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.
모른 척이야. 니 맨날 술만 처먹으면 가 이름 얘기하잖아.
다 지나간 얘기야.
진짜 걔안나?
응, 뭔 상관이야, 나랑. 잘 살면 좋지.
진짜로?
아이씨, 안 되는 거야 또. 씨.
좀 도와드릴까요?
됐어. 아이,
형, 무슨 일 있어요?
회사에서 호칭 제대로 하자.
네.
둘이?
연락 왔나?
아, 뭔 연락이야?
백 변호사님, 밥 안 드세요?
이따 먹을게요.
알겠어요, 그럼.
Fuera un campeón, sabría dónde pisar. Pero no hay un mundo y de humanos está errar.